오늘의 말씀 잠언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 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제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야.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다시 한번 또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아, 큐티 나눔을 한 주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큐티 본문은 아, 잠언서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아, 목요일 날 큐티 본문입니다. 아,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날 큐티 본문인데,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음성을 주셨습니다. 삼십 절에 보면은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무리 똑똑해도 여호와를 당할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적혀 있죠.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봤자, 아무리 열심히 준비하고 머리 쓰고 해봤자 아, 이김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죠. 사람이 아무리 아무리 노력해봤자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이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결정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에 관해서는 그분께서 주권자이시고 그분께서 창조주이시고 그분께서 결정권을 쥐고 계셔서 결국에는 그분께서 허락하셔야만 승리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음, 그 종종 생각하는 그 표, 표현, 열심히 하는 것보다 올바로 하는 게 더 중요하다. 아, 많은 사람들이 보면은 참 열심히 일하고 돈 벌고 열심히 살기도 하는데, 아, 그런데 죽을 때 보면 아주 허무하게 아무것도 남는 것 없이 인생을 후회하며 죽는 사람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어떻게 하면은 후회 없는 인생을 살까? 하나님을 우선으로 삼고 사는 인생. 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렇죠? 하나님을 우선으로 삼는 그 인생이 지혜로운 인생. 왜 그러냐면 그분께 결정권이 있기 때문에, 그분에게 승리가 있기 때문에, 그분에게 참된 의미가 있고 행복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들은 하루하루를 어디에다가 초점을 두고 사시나요? 아니, 여러분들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 교육하시나요? 어떻게 가르치시나요? 인생에 대해서. 인생을 어떻게 살으라고 자녀들을 가르치시나요? 지혜로운 부모는, 지혜로운 부모는, 아, 아들아, 딸아, 너는 아무, 다른 거 몰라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 돈도, 뭐 학교 공부도, 뭐 친구도, 뭐, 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최고로 어, 생각하고 하루하루를 살아야 된다고 그렇게 가르치시나요? 그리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시나요? 그렇게 안 살면은 그냥 하나님을 한 개념으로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종교인의 삶을 산다 그러면 그 사람은 종교를 가졌지만 아주 불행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왜? 모든 것의 결정권은 하나님께서 쥐고 계시기 때문에 그 전날 큐티 보면 일 절에 보면은 그렇게 적혀 있죠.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붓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다고 그렇죠.
왕이 주장하는 게 아니라 알고 보면 하나님이 주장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 장 말씀에 보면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신다고 그분께서 주장하신다라는 거죠. 왕이 아니라 귀인들이 아니라 뭐 대통령이 아니라 나라를 다스리는 어떤 인간이 아니라 인간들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분께서 주장하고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한 주도 지혜로운 한 주를 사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우선으로 삼으시는 인생. 아침에 눈 뜨자마자 저녁에 잠드는 순간까지 하나님을 우선, 하나님이 아, 이 번이 아니고 삼 번이 아니고 하나님이 일 번, 가장 중요한 요소, 가장 중요한 분. 그렇게 사시면 틀림없습니다. 하루를 성공하고 인생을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자녀 양육도 분명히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지혜로운 복된 한 주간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